방금 곡은 아, 소개를 했죠. 자멸위기종의 마지막 수록곡인 나그네주라는 노래였고요. 다음이 이제 어느새 저희의 마지막 곡입니다. 어, 올 한 해 벌써 저희의, 저희의 마지막 공연이기도 하죠. 저희 이천이십오 년에 와우!
그렇습니다. 저희 회기본능의 이천십오 년 마지막 곡입니다. 와우, 여기 오신 여러분 다들 기운 받아가세요.
마지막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그러면 이제 자멸위기종의 마지막 곡을 들려드렸으니까 다음으로는 저희가 팔월에 발매한 이피의 마지막 곡도 있는데요. 제목은 Coward라고 합니다. 혹시 무슨 노래인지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혹시 coward가 뭔지 아시나요? 겁쟁이라는 뜻인데요. 아무튼 저는 노래 의미를 이제 최근에 들어서 좀 많이 생각해봤는데 그냥 겁쟁이 같이 사는 게 나름 나다운 것 같기도 하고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 원하시는 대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함께하면 멀리 간다, 아자아자 이런 노래라고 생각하셔도 좋고요. 재밌게 들어주십시오. Coward 들려드리겠습니다.
Can I be good for anything in my life? Yeah. Or just sink into temptation? Can I be true to my real life? Yeah. Yeah. People I trust, people I fear, people I love, people I love. No one can go on. Give me the strength, living the dream. With me, if love is to be getting run from you, I know it's where I start, so I'll move on.
Give me the strength, give me the dream, and then it's time to be that I run from you. I know it's when I thought that I would move on. Oh, and I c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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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cry.
감사합니다. 밴드 회기본능이었습니다.
저희 밴드페이 받겠습니다. 저희 담아주시는 금액은 전액 다 밴드한테 가니까요. 아주 너그.